자, 현재 29번 문제 보는데 29번 문제 그림을 보면 이렇게 2인석이 이렇게 의자가 있고요. 여기도 2인석이 있고 여기도 2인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1인석이 몇 개 있냐면 이렇게 3개. 토탈 9개의 의자가 놓여 있다. 자, 문제에서 주는 것은 2인용 의자 3개와 1인용 의자 3개가 있는데 9개 자리에 A, B, C, D. 현재 A, B, C, D를 포함해서 토탈 9명, 셋, 넷, C, D, E, F, G, H, I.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쵸? 이렇게 A, B, C, D를 포함해서 9명의 사람이 이제 임의 한 자리씩 앉으려고 해요. 현재 보시면 문제에서 여기서 모두 앉을 때 A와 B는 서로 이웃하세요. 그 얘네들은 이웃하지 마세요 라고 설명할 확률이 뭐냐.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학생들이 착각할 수 있는 건 이거와 이거와 이거를 같은 자리로 볼 거냐 다른 자리로 볼 거냐 하는데, 현재 보시면 단 하나의 2인용 의자에 2명이 앉을 때 이 2명 서로 짝이라고 하고 PQ는 서로 서로인 자연수이다. 다시 말하면 각각의 의자끼리는 구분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없어요. 그렇죠? 각각의 의자끼리는 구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순서가 중요치 않다. 이렇게 되겠지만 지금 그 멘트 없다는 건 이건 전부 다 서로 다른 의자다라고 하는 멘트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첫 번째, 맨 처음에 얘네는 이웃하시고 얘는 이웃하지 말란 얘기야. 그러면 일단 전체 가의 수는 9명을 쫙 깔아라 하면은 여기는 바로 9팩토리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먼저 AB부터 이웃해서 앉힙시다. 자, 얘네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총 몇 개야? 이 커플석이 3자리가 있으니까 3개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하나. 나 여기 앉을게. 그러면 왼쪽에 앉을 거야? 오른쪽에 앉을 거야? 결정해야겠죠? 그러면 결국에 앉을 수 있는 게 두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하고 B가 이웃하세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나머지는 이제 CD는 이웃하지 마라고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웃하는 거랑 이웃하지 않는 거랑 뭐가 더 쉬워? 라고 하면 이웃하는 게 더 쉽죠. 그럼 차라리 전체에서 이웃하는 경우를 빼버리자 이게 되는 거예요. 전체를 나열해 주세요. 그러면은 7 factorial 7654321. 그 중에서 이웃하는 것만 빼줘. 그래? 그러면 CD가 이웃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 골라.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앉을 거야. 그러면은 C가 왼쪽이야 오른쪽에 결정해야 되니까 곱하기 2 곱하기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CD가 앉으면 이제 나머지 EFGH가 앉는 방법의 수니까 여기는 5 factorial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손쉬운 문제죠. 그러면 정리만 해보면 9 factorial 여기는 3 곱하기 2니까 6. 그리고 현재 이 식을 정리하는데 요거와 요거의 공통인수를 뽑아주시면 5 factorial. 그럼 남는 거는 5 factorial 빼주면 7, 6, 42.
그 다음에 여기는 2 곱하기 2니까 4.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럼 5팩을 약분하는 순간 여기는 9, 8, 7, 6 이게 되는 거고요. 그 5팩 지웠죠? 그 다음에 6. 42 빼기 4는 38. 그러면 요거 약분하시고요. 2, 4, 8, 여기는 19. 그러면 9, 4, 36 곱하기 7을 해주면 7, 6에 42, 7, 3, 21. 그래서 252분의 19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P 플러스 Q의 값은 얼마냐 라고 물어본다면 바로 271 이렇게 문제를 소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29번 문제였으니까 헷갈림 없이 잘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30번 문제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